배드민턴의 월드컵 2025 수디르만컵이 종료되었습니다. 서승재, 안세영 등의 월드 클래스 선수들이 최전성기에 돌입하며 세계 최강 중국의 아성에 도전하고자 출발했던 이번 대회에서 대한민국 선수단은 멋진 모습으로 결승까지 진출하며 최정상의 자리를 놓고 중국과 대결을 펼치는 멋진 모습까지 연출하는 데 성공했지만 아쉽게도 패하며 2위라는 성적으로 대회를 마무리했는데요. 박주봉 신임 감독 체제하에서 이제 막 출발을 시작한 대표팀이기에 2위도 매우 훌륭하고 기쁜 성적입니다. 하지만 역시나 이번 대회를 통해 우리가 다시금 알게 된 대표팀의 현실과 생각해볼 내용들 또한 존재했습니다. 결승전 시작 전에는 다소 긴장감이 맴돌았습니다. 첫 경기인 혼합복식의 중요도를 선수들도 팬들도 모두가 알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혼합복식 최강국인 중국에 맞서는 대한민국의 서승재 최유정조는 꽤나 비장해 보였죠. 경기의 양상은 비등하게 흘러갔습니다. 첫 게임을 내주긴 했지만 두 번째 게임에서 승부를 원점으로 돌리며 마지막까지 긴장감을 유지한 대한민국. 그리고 마지막 게임 시작 전 펑양저 선수가 정서적으로 불안한 모습을 보여 승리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했죠. 하지만 중국의 집중력과 저력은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이었으며 아쉽게도 후반 집중력에 울며 패배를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여자 단식의 안세영 선수는 역시나 명불허전이었습니다. 본선 노가웃 스테이지 내내 활약해오던 천위페이 선수가 나올 거란 예상을 뒤집고 컨디션 조절을 완료한 왕즈이를 출격시킨 중국 대표팀. 하지만 안세영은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경기를 풀어갔는데요. 상대의 홈 응원단의 압도적인 응원 세례와 뒤지고 있는 스코어 속에서도 침착하게 역전에 역전을 거듭하며 경기를 승리해낸 안세영 선수. 중국 대표팀은 왕즈이 선수가 승리할 수 있게끔 모든 세팅을 완료한 느낌이었지만 안세영 선수는 그것을 모두 무시해버리듯 순수 실력으로 상대를 제압했고 이에 왕즈이 선수는 진짜로 벽을 느끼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팬의 입장에서는 천위페이 선수가 조금 더 무서웠겠다 하는 생각도 들었네요. 남자 단식은 안세영 선수를 상대하는 하위 랭커 국가 선수들의 심정이 이랬을까요? 올해 말레이시아 오픈과 전영 오픈 등 굵직한 대회를 모두 석권하며 최절정의 기량을 과시하고 있는 세계 랭킹 1위는 역시나 무서웠고 경기 시작 전부터 격차를 인정하고 편하게 보려 했지만 생각보다 더 큰 격차에 그저 마음이 쓰라릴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여자 복식, 단순 기량면에서는 이소희 백하나조가 약간 열세라고 쳐도 경험과 스타일의 상성면에서 그간의 데이터로 보아 조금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했지만 류성쉬 탄닝조가 생각보다 너무나도 많이 성장했더군요. 경기를 보며 솔직하게 든 생각은 힘과 스피드로 경기를 풀어가고 감정적이던 중국의 신예들은 온데간데 없고 노련하고 침착하게 경기를 이끌어가는 세계 랭킹 1위를 상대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큰 격차가 난 것은 아니지만 경기를 치르며 점점 가랑비에 옷 젖듯이 스코어가 벌어지며 패배한 이소희 백하나조. 스스로도 얼마나 아쉬웠을까요?
이번 수디르만컵을 통해 대한민국 배드민턴 대표팀의 현실이 아주 잘 드러났다고 생각됩니다. 특히 중요한 길목마다 서승재 선수가 두 종목을 소화해야 했던 상황과 1승도 거두지 못한 남자 단식, 그리고 선수층이 있음에도 활용하지 못한 여자 복식, 이는 몇몇 선수가 혼합복식과 남자 복식을 병행해오며 단일 종목에 대한 전문 선수가 육성되지 않은 점, 한 페어에 의존해야 하는 여자 복식, 그리고 모두가 알고 있었던 남자 단식의 높은 세계의 벽 등이 더욱 현실적으로 다가왔죠. 남자 단식은 아직 치고 올라오는 유망주가 전혀 없는 상황이고, 혼합복식은 이종민이라는 유망주가 월드투어에서 경험을 쌓고 있지만 갈 길이 다소 멀어 보이죠. 이 채널을 통해 작년 월드투어 대회들의 소식을 다루고 인터내셔널 챌린지의 하부대회 결과들을 찾아보며 느낀 바가 있는데요. 상위, 하위 대회를 포함한 모든 국제대회 출전 비율이 타국에 비해 확연하게 적다는 것이었고, 월드투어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최상위 선수들을 제외한 나머지의 중간 선수층이 라이벌 국가들에 비해 턱없이 얇다는 것이었죠. 개인적으로 이러한 상황에서 안세영, 서승재 같은 인재들이 나왔다는 것이 너무나도 신기하고 대단하다는 생각까지 들 정도였습니다. 이러한 상황들을 과연 박주봉 신임 감독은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았을지 궁금한데요. 이번 수디르만컵 쉽지 않은 상황 속에서도 최선을 다해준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진에 박수를 보냅니다. 2위, 엄청나게 훌륭한 성적이지만 앞으로도 계속해서 배드민턴을 좋아하고 응원하게 될 입장에서 다소 우려 섞인 발언을 조심스럽게 꺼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무분별한 비난은 절대 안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